네, 홈 경기는 처음이라 어웨이 때 한번 해봤는데 뭐 어웨이보다는 홈 경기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많이 봐왔고 저희 색아, 색이랑 또 맞으니까.
입장했을 때 포즈 보여줘야 되잖아요.
아, 해야죠.
그쵸? 포즈.
자기 시그니처 하나씩 해야지.
그쵸, 그쵸. 한희 선수 시그니처는 뭐예요?
저요?
이따 해주실 거예요?
제가 배구하면서 느꼈던 기간 중에 가장 짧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 플레이오프 올라가서 좀 더 경험할 수 있는 일이 늘어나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어요.
저 오늘 앞머리 제가 잘랐어요. 잘 잘랐어요.
어, 잘, <laughs> 괜찮은데요?
좀 헤매긴 했는데 처음 왔을 때 너무 좋네요. 재미있게 하는 모습,
마지막까지 즐기는 모습.
즐기는 모습.
알겠습니다. 너무 오랜만이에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
생각보다 좋은데요, 체육관?
좋아요. 여기서 이제 또 봄배구도 치러야 되는데 기운이 어때요?
좋은데요, 노랑노랑하니. 봄배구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
네?
원래 응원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 팀 팬분들이.
그쵸, 맞아요. 믿고 보는 케이비 응원이죠.
그쵸?
그쵸?
이제 현승형만 자르면 되는데.
현승이 형은 안 자를 것 같아요.
여기까지 긴데요. 오늘 잘해서 마지막 마무리를 해야죠.
알겠습니다.
화이팅!
파이팅!
나 간식 처음 먹었어. 시합 전에 절대 간식이나 이런 거 안 먹는데 맛있네요, 여기 과자. 아, 처음 먹었어 여기.
아,
아, 나도 여기 있는 과자 오늘 처음 먹어봤어.
아 진짜요? 서포트!
아, 너무
택이 벌써 저기 자리 잡았네.
제이의 전성기 아니십니까?
제이의 전성기라고 하기에는
제 사의 전성기입니다.
아, 제팔의 전성기라고 봐야지.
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.
저기?
아, 춥겠다. 아, 너무 무덥다.
아, 군대 가는 거 너무 부럽다.
예?
와, 군대 가서 좋겠다.
사월 이십팔일부터 완, 완전 그냥.
와, 총도 쏘고 재밌겠다.
전 일단 저 일단 세 발은 안 쏘고 나올 거예요.
나도 쏘고 싶은데.
아, <laughs>
그거 못 갖고 나와.
여기 한 발, 여기 한 발, 여기 한 발.
쟤 좀 세.
혹시 흰머리 뽑으세요?
흰머리가 좀 많아요.
아니, 사십 대가 삼십 대 흰머리를 뽑아주는 게 말이 되냐고. 나, 난 흰머리 한 번도 안 나봤는데.
흰머리 한 번도 안 났어요?
아! 정확하게 뽑았어. 아, 뭐, 아, 아, 엄살 진짜. 정확하게 뽑았잖아. 이거 봐. 딱 하나 뽑았어. 난 진짜 없어. 난 흰머리가 안 나더라고.
조용히 하고 어깨나 벗어줘요.
어, 진짜?
네, 여기 저 가운데도 하나 있었어요.
시합 뛸라니까.
그것도 뽑아달라고 지금 그러는 거냐?
있지 않아요? 뽑았나 내가 언제?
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웜업 존에 있는 선수들은 게임 뛸 기회가 많지 않은데 어, 오늘 같은 경기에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것 자체에 일단 감독님께 감사드리고 어, 저희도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, 뒤에서. 어, 오늘 경기에 나온지 안 나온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열심히 자, 다 잘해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진짜 게임을 진짜 너무 뛰고 싶었는데 오랜만에 경기 들어와가지고 약간 좀 흥분해서 좀 마음이 급했던 것 같고 오랜만에 경기 뛰어서 시원한 좀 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냥 형들한테 한 건데 V. 태기 형이 세 개 하길래 아니 두 개, 두 그냥 V 한 건데.
이현승이 가로막습니다.
아, 두 개를 잡았다고 사인을 하네.
그렇죠. 아, 포근한 토스가 어떤 건지 느낌은 좀 오는데요.
경험이 많이 없던 선수들이 시합에 들어가니까 저도 포함이고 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수도 있는데 저희가 옆에서 한 명이 한 명이 안 되면은 한 명이 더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, 잘하면 잘했다 해주고 못해도 괜찮다고 해주고 원팀으로 그렇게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
와, 정신 차려보니까 이 등이더라고요. 고산병 걸릴 뻔했어요, 진짜. <laughs> 네, 그래서 너무 기분 좋고 사실 오늘도 영건들이 많이 나와서 잘하더라고요. 아, 챔피언 결정전 쉽게 갈 것 같습니다. 선수들 화이팅!
지금처럼 계속 열심히 네, 모습 보여주시면 비록 아마 결과가 잘 안 나오더라도 저희는 네, 끝까지 응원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꼭 최선을 다해서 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케이비스타즈 선수들 화이팅!
우승하세요. 봄배구에서도 화이팅!
네, 다치지 말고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
케이비 선수 끝까지 화이팅!
케이비스타즈 승리 위해 다 같이 함성을 외쳐라. 케이비스타즈.